발리라.
DDDDDDS.
말퓨리온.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
등 뒤를 조심해.
켈레 찾아 다 버리고. 내장 드로우예요, 내장 드로우. 할인입니다. 세계 랭킹 하스 프로게이머는 1위 승률이 80% 정도 나오나요? 나오지 않나? 저스트 세이 한 80% 나올 텐데?
이 친구
대회 성적으로?
한번
이번 연도 대회 성적인가? 근데 그 대회 성적이 7, 80% 됐다 하더라도 왜 나는 한 번쯤은 이겨볼 수 있을 것 같냐?
아, 달콤한 정수.
야, 깜깜한 거 좋아하니.
어떻게 이기죠? 게임이 벌써 진 것 같은데요? 동전 7만원? 아, 왜 저래?
한번 가볼까?
아니 급속하고 저거 내고 육성하고 원예가 나오면 어떻게 이겨요 이거? 에?
이 친구
9만원대 쓸게요. 상대 9만원대. 지희는 지희 그 밥으로 계속 궁극의 역병을 못 쓰게끔 만들어야겠다. 육성. 야, 까분다 까분다. 상대.
어이, 깜깜한 거 좋아하나?
한번 가볼.
6포덱 전체 공짜 왕축에 4포 32 사드로 5포 88 버프. 진짜 상온 쓰는 애들은 퍼역 궁역 욕하면 안된다.
가지고 오진 말죠. 안 죽는다는 마인드. 다음 턴에 그밥 이거 할게. 할 거 없죠? 멍청이 됐어? 드루이드 멍청이 됐어. 오케이. 내가 저거 사전 체험할 때 당해봤다고.
어이, 깜깜한 거 좋아하나?
그럼 못 잡으니까 상어의 옷만 가만히 내두자.
한번 가볼.
다음 턴에 얘 진짜 가져올게요. 진짜 가져오고 연계로 딜 주고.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? 못 잡았어. 전 턴에 못 잡았으니까 이번 턴에도 못 잡아. 멍청이 드루이드 저 어흥두루 됐어. 어흥두루 녀석이 어디서 까불.
어이, 깜깜한 거 좋아하나?
<laughs> 계속 아무것도 못해.
나는 마법의 정수다.
야!
노루 그렇게 약하니까 궁역 한 50장 드로우 주면 되냐? 신누넘들.
한번.
자연이 그대를 거부하리라.
휘둘만 아니면 돼. 휘둘 하나 빠졌잖아. 휘둘만 아니면 돼. 아니 휘두리를 달섬달섬 어떻게 저렇게 들고 있냐고요. 급속 육속 다 있고 궁구열병까지 있었어. 진짜 손에 말리고스 있어서 원예가가 말리고스를 줄였네? 진짜 개역겹네 진짜로. 유튜브 편집할 때는 그렇게 해주세요. 제발.
네.
유튜브 편집은 이렇게 해주세요. 지희로 성공했다라고 해주세요. 솔직히 이 상황까지 왔으면은 말리드루가 이기는 그림을 보기 싫었을 거야. 내가 만약에 시청자라면. 그래서 시청자분들의 니즈를 따라서
오늘 할 수 있으신 거 맞죠?
지희로 정의 구현을 하는 그런 느낌.
아, 그리고 대난투 DLC 캐릭터 오늘 공개한 거 투게더에 올렸어요. 이따가 보려면 보시던가요.